이것은 광고다. 그리고 난 알고 있다. 나도 당신들도 못 참는 인간들이라는 걸. 이번에 이십육 년 중후반에 발매 예정인 다양한 호요버스 굿즈가 예약 판매를 시작했다. 일단 히아킨, 넨도로이드 히아킨이다. 넨도로이드 특성상 다양한 카와이한 표정과 포즈를 가지고 있고 옆에는 무려 이카까지 있다.
페가수스 이카인데 쓰다듬어 보실래요?
다들 알다시피 힐러 의사이기에 책상에 히아킨을 둔다면 기어코 환락에 빠질 수 있다. 다음은 헬로 굿스마일 단항 삼칠이다. 당신들이 환장하는 사복을 입고 있고 단항과 삼칠이의 특유의 빙구 같은 표정이 오지게 매력 그적이다.
나, 나나, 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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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다음은 허기 굿스마일 개척자들이다. 오, 딱 봐도 너무 귀엽다. 눈빛을 봐라, 눈빛을 봐라. 그냥 미친 연놈들이 따로 없다.
말도 안 돼!
내가 왔다. 이런 같은 학생들아!
다음은 룩업 어벤츄린 카카바샤다. 온나들을 확실하게 저격하는 우리 추형이다. 옆에는 굉장히 자극적인 카카바샤까지 있지. 이 둘은 세트 구매가 가능하고 따로따로도 가능하다.
편법은 쓰지 마.
극한의 추빠돌 빠순이가 아니라면 그냥 세트 말고 단품으로.
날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네.
다음은 헬로 굿스마일 클레 알베도다. 이 둘의 깔끔한 복장과 착하디 착한 표정을 봐라.
다다다 라라라 다다다 라라라 다다다 라라라 다다다 라라라. 폭탄을 너무 많이 가져왔나?
안녕하세요.
통통 튕겨라!
어떤 표정을 지어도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는 게 우리 클레찡의 매력이지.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연금술사 비둘기도 간지나게 잡을 수 있다. 다음은 룩업 카즈하다. 세상에 당신의 손바닥에 들어오는 카즈하다. 따뜻한 차 한 잔 마실 때 옆에 카즈하를 둔다면 당신의 인생은 낭만 그 자체. 다음은 룩업 고로다. 이 귀여운 댕댕이를 봐라. 멍뭉이를 입양하기 힘든 집안이라면 지금 당장 소나기에 들어오는 룩업 고로를 입양해라. 안 무니까 고로를 잃어버렸어. 고로 난 고로가 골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 고루고루 골고루 고로를 찾을 거다. <laughs> 배에서 고로록 고로록 소리가 나네. 배가 많이 고프다.
방심했군!
그리고 룩업 카즈하 고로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한정 방석을 주는 특전 버전이 존재한다. 물론 약간 더 비싸다. 다음은 헬로 굿스마일 니콜 네코마타 엔비다. 젤레스의 근본들. 개킹받지만 귀여운 우리 냥냥이라. 돈에 찌들어 사는 게 매우 현실적이라 우리의 삶에 위로를 주는 니콜찡. 햄부기 버거 부기 엔비다.
다음은 넨도로이드 세스 로웰이다. 고로가 댕댕이라면 이쪽은 고양이과 스라손이다. 맨 처음 봤을 땐 멍뭉이 쪽인 줄 알았어.
뭐, 뭐예요? 싸우자고요?
여튼 반려묘 입양이 힘든 집안이라면 당당하게 이 냥이를 입양해라.
제일 혐오하는 게 비겁한 수작질이니까.
마지막은 넨도로이드 휴고다. 휴고의 넨도로이드도 굉장히 잘 뽑혔다. 근데 뭐 잘 뽑히고 자시고 굳이 설명 안 해도 이미 구매하실 것 같다. 왜냐하면 그의 잔혹한 서사. 어우 어우. 내가 만약 온나였다면 최애로 개쌉 등급. 자, 이렇게 내가 광고해야 할 호요버스 굿즈들을 소개했다. 에? 굿즈 브랜드별로 기본 혜택도 있는데 일단 여기 보이는 굿스마일 굿즈는 첫 구매 할인 오 퍼센트 적용해 알림 동의를 한다면 상품 중복 할인 천 원 쿠폰을 준다. 배송 예정일은 이십육 년 팔월에서 구월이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메가하우스 같은 경우에 첫 구매 삼천 원 할인에 알림 동의 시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기에 이런 식으로 할인 적용이 된다. 배송 예정일은 이십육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이다. 여튼 이렇게 호요버스 굿즈에 대해 알아봤다. 뭐 여기에 딱히 애정캐가 없다면 굳이 안 사도 된다. 하지만 애정캐가 있다면 알아서 하시길 바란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게임 속에서 비티. 오늘도 즐겜.